에코프로 하지 말라는 이유가 진짜 이거 오늘 하루에 몇 번을 얘기를 <laughs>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안 보이세요? 이제, 이제 왜 안 하, 하지 말라는지 알겠죠? 에코프로는 어, 제가 여기서부터 팔아라고 말씀 계속 드렸어요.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대인가? 예, 그랬, 백이십만 원대인가 그랬는데 여기서 이거 나왔을 때는요, 적어도 팔아야 돼요. 자, 카카오님 이해가 되시죠? 내가 에코프로를 위에 들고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 형태가 나왔을 때는 당일날 여기 오더라도 팔아야 돼요. 맞죠? 음. 이 장기 이평을 맞고 그대로 내려왔잖아요. 장기 이평을 맞고 그대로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면 A, B, C, X, A, B, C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나로만 해도 여러분들 엄청난 정보를 받은 겁니다, 진짜. 그리고 최근에 와서도 내, 제가 하지 말라는 이유가 여기서도 한 번 더 때려 맞았어요. 여기서도. 맞죠? 그러면은 설령 간다 하더라도요. 설령 간다 하더라도 이런 게 만약에 나왔다. 이거 뚫으려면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이런 거 뚫으려면. 지금 왜냐면 이평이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이 역배열에 걸린 상태거든요. 그러면 진짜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오래 걸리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면 다행이지, 만약에 또 두드려 맞고 또 내려가면 어쩌려고 그래요. 여기 받쳐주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에코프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라기보다는, 희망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근데 희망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시간이 얼마 못 먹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차전지 들어간 애들은 막 지금 에코프로가 뭐 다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올라가는 것을 백만 원 가는 거 보고 막 사는 사람들 대다수잖아요. 액면 분할한 가격으로. 나중에 될 수는 있겠지. 뭐 불가능이란 없겠죠. 근데 사업성도 솔직히 좀 한계가 오는 것 같고 전기차 잘 안 타잖아요. 솔직하게. 지금 길가에 보면 구십팔 퍼센트가 뭐 다 석유차인데 아니잖아요. 뭐 다른 쪽에 이차전지 사용하는 데가 있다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역배열에 지금 걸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설령 횡보를 하더라도 다시 꼬꾸라지고 갈 확률이 높아요. 자, 이런 걸 보면서 반성을 하시면 돼요. 지금 약간 에코프로가 요 느낌이거든요. 지금 여기 구간 에코프로 보이시나요? 에코프로가 지금 액면 분할하고 약간 요, 여기 딱 반등 느낌이에요. 음, 그쵸? 에코프로가 여기 느낌이에요. 그게 만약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뚫어 놔주면은 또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이래 되면 여러분들 감당되세요? 에코프로 차트랑 굉장히 비슷해요. 여기 받쳐주는 거 일도 없잖아요. 받쳐주는 거 일도 없잖아요. 얘는 그래도 이런 장대 양봉에 뭔가 하나의 라인은 그래도 잡히네. 그럼 여기서 반등하고 여기서 반등하고 뭐 지지대로 안 쓰고 그냥 장대를 쓸 수도 있고 뭔가 있는데 에코프로는 이래요, 여러분들. 없어. 그냥 줄, 줄줄, 줄줄이 비엔나 그냥 줄줄 새는 겁니다. 테슬라 한번 볼까요? 일단 에코프로는 여기까지.